이건 뭐, 아, 이건, 이건 한, 한 선생의 독특한 얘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전체가요. 자, 자, 그리고 다음 강의는요, 그 정신론입니다. 이 정신론이 사실 한동석 선생님 전체 중에서 보면은 제일 이 한동, 한동석 선생님 자체의 그 학문은 뭐냐 이렇게 하면 제가 볼 때 정신론입니다. 가장 그 한, 한동석 선생이 그 엑기, 엑기스가 담겨 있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제, 제가 볼 때는요. 예. 그래서 뭐 그 정신이 뭐, 뭐 우주의, 우주의 정신이 있고 이걸 닮아가지고 또 인간 정신이 있고요. 예. 뭐 이런 형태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뭐 원자에도 보면은 뭐 우리가 얘기하는 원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원자에도 보면 정신이 있다. 예, 이런, 이런, 이런 틀입니다. 예. 그러면서 이제 정신에 대한 그런 고차원적인 면에서 정, 정신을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. 좀 더 대우주하고 소우주적인 이런 입장에서 그 정신을 얘기하고 이 정신이 다 다를 수는 없잖아요. 예, 이런 틀에서 정신에 대한 통일 문제 뭐 이런 이런 걸 하면서 이, 이 한동석 선생님의 그, 그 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요, 요, 요까지 하겠습니다.